<laughs> 아유, 지훈씨 오셨어요? 지훈씨. 아, 또 형님 보고 싶습니다라고 이렇게 해주는 또 우리 지훈이, 지훈이 뭐하고 있는지 궁금한 관계로. 지훈씨 뭐하고 계세요?
음. 음. 스쳐가듯 빠르게 흐른 시간을 추억이라 불러.
스쳐가듯 빠르게 흐른 시간을 추억이라 불러.
그대와 만든 이 새로운 시작을 사랑이라 불러.
그대와 만들 새로운 시작을 사랑이라 불러.
더 아름다운 너. I'm feeling it all night, feeling it all night. 모든 날들 feeling it all day, feeling it all night. 너의 속에 내가 보여. 모든 시간이
아, 제가 이 노래를 많이 듣는 노래가 너무 좋아가지고.
너는 소중해. 난 음. Universe, universe, 머나먼 절반의 universe. 나도 아플 거라면 나는 이제요 눈부신 universe, universe.
지훈씨 보고 있어요? 지훈씨! 지훈이 들어오니까 또 신나네. 좋아요, 아주 좋아요.
보이냐? 아, 올라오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유, 아유.
오늘은 집에서 이렇게 잔잔하게 좀 늦은 시간이긴 한데, 어, 뭐야? 옹성우 씨 아니세요? 자, 저 옹성우, <laughs> 아니, 옹성우 씨 안 자고 안 주무시고 뭐 하세요? 아니, 어, 옹성우 씨는 이제 잘라고요. 아. 뭐야, 성훈이 형? 아, 성훈이 형 뭐 언제 또 이렇게 들어오신 겁니까? 놀랐잖아요. <laughs> 지훈이스 뭔들. 나한테 집중하지 마. 에이, 하성운이 와, 하성운 형이 왔는데 내가 집중을 하지 말라고요? 내가 제일 또 존경하는, 예? 리스펙하는 성훈이 형 아닙니까? 형 한번 딱 이렇게 치는 거 아시죠? 이렇게 주먹. 이렇게. 하나, 둘, 셋. <laughs> 지훈이 꽃바닥 꿀잼. <laughs> 연기력 최고. 아, 형 어디에요? 형 어디, 어, 어디세요? 안녕, 비밀이야. 비밀? 내가 끝나고 따로 연락해봐야겠어.
어?
시원해서.
자, 아니,
뭐, 저 지훈이 형 아니야? 이거 안녕하세요 하는데.
아, 지훈이네.
맞지?
아니, 어, 지훈이? 아, 지훈씨, 그, 노래 나왔더라고요, 지훈씨.
지훈 씨? 삼백육십 도?
아, 우리 지훈씨 노래 나왔으니까 우리 지훈이 노래 한번, 한번 봅시다. 들어봅시다. 아, 우리 지훈이 뮤비 한번 볼까, 뮤비?
그래요.
뮤비. 지훈이 뮤비 한번 보겠습니다.
오.
아, 피곤해. 아, 그 얼굴, 얼굴 왜 이렇게 작아?
조명이 켜지고 내 향해 번지는 flashlight 취한 듯 맴돌아 뜨거운 just taste 위로 몸을 맡겨 자연스럽게 나를
어, 어. 근데 난 지훈이가 목소리가 너무 좋은 것 같아.
매력 있지?
아, 색깔이 있어.
커진 내 몸에 빛이 닿을 수 있게 잠시 나의 눈을 떼지 마.
예뻐. 목소리가 예뻐.
All screen, all anger, all place, anywhere 그곳에
아, 연기파야.
빛나는 저 flash 이것이 중독일까
어, 그거 아니에요, 저장?
어, 방금 저장한 거야?
운명일까
네.
중독이 빛나는 저
아, 저장했네.
아, 심지어 저장을, 아.
아, 거짓말 아직, 아직까지 하고 있어, 저장을. 아.
이거 포인트 안무가 보네.
포인트 안무.
음.
어, 뮤비 이쁘다.
음.
아, 지훈이 고생했네요. 왜냐면 지훈이가 아마 이 뮤비 찍으려고 아마 다이어트도 열심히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음, 운동도 하고.
아.
준이 형이 근데 뭐라 읽어요? 삼백육십이라 읽는 거예요? 삼, 삼, 삼육공인가?
그럼 뭐라, 그럼, 그럼
근데 뭐 삼백육십 하길래, 하길래.
삼백육십 도 아니야?
형, 그거는, 그건 다른 노래예요.
아니, 아니야? 삼백육십 제로인가?
그러니까. 삼백육십라고 하던데.
아.
아, 멋있었어, 하여튼.
아무튼, 진영아.
음. 예.
근데 나 너도 멋있더라. 너 거가, 나 너도 멋있었는데,
왜요? 예.
야, 너 춤 왜 이렇게 많이 늘었어?
왜 그래, 갑자기. 어, 형, 끌리네, 이거? 여기, 봐봐, 봐봐.
아니, 갑, <laughs> 아니, 갑자기 아니고, 아니, 아, 니랑 있으니까 나 완전 그거잖아. 지금 나 살 빼야 될 것 같잖아. 아, 살 빼야 되긴 하지. <laughs> 겁나 먹었어.
음.
진영이 겁나 멋있던데? 그 이번에, 어, 일단은 verse에 너의 목소리가 일단 완전 킬링이고, 그리고, 어, 그리고 퍼포먼스 장난 아니던데?
순수시대? 아, 성훈이 형 또 내 목소리 좋아하지, 또.
어, 배진영 직캠. 어, 아, 귀여워. 아, 에이! 힘이 좋아, 힘이. 여기가 뭐, 여기가, 여기 잘해. 어, 에이, 에이. 어, 어, 맨. 에이, 어!
이거 좀 싫은데.
힘든 것 같아. 제일 힘든 부분이 뭐, 뭐야?
아, 쌈이. 이거 뛰는 거. 이거 알아요?
어! 에이! 에이! 어우, 시원시원해.
뭐야? 이거 그거 아니야? 옛날에 제로베이스에서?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라고. 그거 아니라고, 제로베이스가 아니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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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나, 나온다, 나온다! 어. 해봐, 보여줘봐, 어떻게 하는지. 아, 씨, 씨, 씨.
이거를,
이게 맞아?
맞아요, 맞아요. 아, 지금 아, 이렇게, 이렇게.
에이, 에이, 에이.
에이. 봐봐, 형, 이거.
알았어. 야, 갑자기 제로베이스니까 제로베이스 생각나면 제로베이스 생각하고, 그냥. 아, 아, 아! 그럼 어딘데?
형, 지성이 형도 왔대, 지성이 형.
지성이 어디인데?
여기, 여기 왔다는데?
지성이 형 있다고?
응.
에이, 거짓말 치지 마. 아, 지성이 형 지금 군대인데 무슨 여기 있어.
진짜 왔대요, 형.
지성이 형 여기 있다고?
네.
에이, 지성이 형.
지성이 형 한번, 한번 댓글 쳐주면 안 돼요?
지성이 형, 지성이 형이 여기 있을 리가 없어. 그리고 지성이 형은 여기 왜 있어?
엄마는 지성이한테 연락 와서 되게 기분 좋았는데.
지성이 형,
형, 웃음이, 형. 형, 근데 형, 형 웃음소리를 치워봐요.
아, 들어보려고.
이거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재밌어.
왜 저렇게 웃고 있지? 지성이 형 어딨어? 없잖아.
있어요, 진짜. 내가 봤어요.
진아, 노래 하나 불러줘. 야,
응.
잘생기면 다야?
아,
잘생기면 다냐고.
그냥 나타나가 뭐예요?
아, 나 근데 진짜 나 살 빼야겠다. 아, 왜냐면 나 진짜 많이 먹었어. 어제도 많이 먹고. 그거 봐, 배가 많이 나왔어.
이건, 이것도.
아,
이거는, 이건 아직 살아있네?
이거는 살아있지. 이제 운동해야 돼. 지훈이 나갔나 보다, 그지?
음, 지금 또 이제 또, 응?
아.
야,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지훈이 안 나왔어?
어, 안 나갔는데.
에프씨 미남 유니폼. 지훈이 왔다고? 지훈이 어딨어? 여기 그 형 뭐야 동네 치킨집. 근데 형은 알지? 관리도 하잖아 열심히. 얼음물. 그래 얼음물이야. 그래. 갔니? 갔니? 지훈이 지훈이 갔니? 갔니? 설마 갔니? 형이랑 배그 한번 해야지. 형 배그 잘하는데. 오늘 야, 야, 형 오늘 치킨 먹. 알지 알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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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우리 하자마자 먹었잖아.
시작하자마자. 여튼 형이 오늘 뭐야?
그거 했어. 배그를 딱 시작했다? 그 처음 딱 첫판 딱 시작을 했는데 마지막에 한 명인가 남은 거야 상대편이. 나하고 일 대일. 어, 근데 나하고 일 대일이었어. 일 대일이었는데 내가 반발로 말해줘. 반발이었어. 내가 모르고 깜빡하고 연설을 안 바꾼 거야. 그래서 반발로 딱 세 발, 세 발 쐈거든?
세발. 아, 음주방송 아니에요. 음주방송 아니에요. 물, 물, 물스. 지훈이 웃는다. 아, 크크크 웃는다. 어, 약간 비웃는 것 같은데? 좀 늘었죠? 좀 늘었어.
늘었죠.
<clears throat> 어, 좀 늘었어.
늘었죠.
싸가지고. 그래서 내가 해가지고 탁. 형 일 등 시켜주려고 죽어준 거래요. 너가 어떻게 알아, 그분이랑. 야, 너가 아는, 아는 분이야? 내가 진짜 잘해. <clears throat> 어, 지훈이가 진짜 잘해. 얘 진짜 잘해. 오케이, 알았어, 지훈아. 응, 잘 자고. 그리고 너랑 화상통화하는 것 같다, 야. 메이, 윈디 여러분도 안녕. 메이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형이 또 생일 오월이잖아. 메이. 메이, 매일 생각해. 어, 아까 지훈이도 하지 않았나? 라이브 방송? 저, 제, 노, 저 녹음하고 있었거든요. 지훈이 라이브 방송 켰다고 뜨던데? 좀 들어가고 싶었는데 차마 녹음을 하고 있어서 들어갈 수 없었고. 뭐야? 지훈이 들어왔는데? <laughs> 지훈이가 들어왔네? 뭐야? 지훈이. 어, 뭐야? 언제 들어왔지? 아니, 너 하는데 내가 들어가고 싶었어. 근데 녹음하고 있어서 못 들어갔지. <clears throat> 어, 지훈이. Hi, hi. 아, 지훈아, 이거 맥주 한잔 언제 하지? 아, 맥주 한잔 해야 되는데. 박지훈이, 어, 치킨집도 형이 또, 아니, 형님이 또 하시는 치킨집이 또 있어가지고, 거기 또 가면 맛있게도 먹을 수 있다. 너가 방화동을 와야 돼. 응, 방화동 살아가지고. <clears throat> 오케이! 당연히 가죠, 형. 좋아. 그런 거, 그런 거 좋아.
당연히, 다, 너 당연히라 했다. 너 이거 지금 일 점 일만 분들이 캡처하셨어. 너 당연히. 만약에 너 내가 카톡을 했어. 근데 너가 뭐 못 가, 못 왔어. 근데 바로 캡처해서 올리는 거야. 바로 어, 인스타에다가. 응? 알겠지? <laughs> 둘이 영통 라방해요. 네, 이렇게라도 대화를 할 수 있어서 참 행복하답니다. 오래오래 행복했답니다.
뭐야? 재환이 형 뭐야? 자, 재환이 형, 재, 재환 공오이칠 뭐야? 지훈아 윙크 해줘. <laughs> 재환이 형 뭐야? 윙크 뭐야, 윙크. 하나, 둘, 셋. 아니, 갑자기 느닷없이 들어오셔서 윙크라뇨, 형님. <laughs> 아, 또 재환이 형, 재환이 형 뭐 하세요? 라이브 같이 할 수 있던데. 알아요? 재환이 형? 재환이 형, 괜, 괜찮으신가? 배그 하신다고요? 형 배그, 형 배, 재환이 형 배그, 그, 배그 하신다고요? 아, 그럼 같이 해요, 그러면. 네! 형님 수고하십시오. 좋아요, 좋아요. 나중에 같이 하자라고 한 지가 지금 뭐, 어느덧 뭐, 대략 뭐 한 달이 거의 다 돼가는 것 같은데, 네, 그 한 달간 한 판도 못했다는 게, 네, 오늘의 티엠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캐리요? <laughs> 캐리! 잠시만요. 짐 캐리요? 아, 캐리. 짐 캐리. 형, 치킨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야야, 지훈아, 지훈아! 박지훈! 뭐야, 어디야? 박지훈, 박지훈 어디야? 이제, 너 내가 봤어. 너 있는 거 봤어. 내가 지금 여기, 어? 이상해 불렀지. <clears throat> 형은 이상한 노래 안 불러. <clears throat> 오늘은 이상한데
아, 뭔가 이상한데, yeah.
오늘은 이상하다. 지훈아, 형이 부르면 대답을 해야지. 대답이 없는 거야. 나 기다려, 기다리게 할 거야? 너 설마 인사만 하고 나간 거니? 그런 거니? 설마 아니겠지? 아닌가, 내가 놓친 건가? 지훈이 썼는데? 아닌데, 그럴 리가 없는데. 내가 너 거는 내가 딱 보지, 내가. 이상하게 불러주세요. 그래, 너 이상하게 불러주세요 안 했죠. 어, 했다, 했다, 했다. 야, 물음표 두 개가 뭐야. 형한테 뭐 궁금하거나 이런 거 해야지. 나 노래 이상하다고? 맞아? 형 그랬잖아, 너 줄 때 그 되게 이상한 노래라. 어. 지훈아, 뭐하고 있냐? 뭐하고 있어? 형 지금 용산 앞을 지나가. 우리 그 숙소 살 때 거기 지나가고 있어. 참, 추억이 참 생각이 난다. 우리 그때 참 좋았는데. 잘 지내니? 부디 잘 지내길 바래. 나 떠나서 행복하길 바래. 지훈이가 너가 이거 채팅 쓰는 거 난 기다려줄 수 있어. 어, 진짜. 나 너의 채팅 쓰는 거를 기다려줄 수 있어. 그러니까 편하게 써. 나간 거 같은데? 어, 나간 거 같아. 지훈아 사랑해. 지훈이. 어, 야, 지훈아. 사랑한다. 정말. 여튼 지훈이 아프지 말고. 우리 지훈이 윙크를, 윙크를 받아라. 어때? 너 윙크가 난 거 같아? 내 윙크 난 거 같아? 자, 너가 평가해줘. 나의, 나의 윙크를 평가해줘. 나의 윙크. 십 점 만점에 몇 점? 하나, 둘, 셋. 몇 점이야? 몇 점? 공연하더니 졸리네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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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우? 아니지. 지훈아, 이거 아니지. 우 아니지. 에이, 우 아니지. 어? 아, 십 점 만점이라니까 백 점은 너무, 아, 십 점 만점인데 백 점은 너무, 아, 진정성이 없어. 마지못해 준 것 같아. 아, 마지못해 준 것 같아. 그러면 십 점 만점 십 점이라 생각한다, 지훈아. 알았지? 알갔어, 모르겠어. 동무, 알갔어, 모르겠어. 아, 우가 아니야? 아, 와우. 아, 와우. 미안해. 아, 미안하다. 그래도 점을 두 개를 찍고 그러냐. 쓸쓸하게. 난 너 쓸쓸한 거 싫다. 내가 너 쓸쓸하게 만들고 싶지도 않고. 봄이잖아. 봄에 쓸쓸하면, 가을엔 괜찮아. 가을엔 쓸쓸해도 돼. 가을이니까. 아, 근데 봄에 쓸쓸하면 안 된다고. 봄에는 따뜻하고 뭔가 이렇게 기분도 좋고 왜 이래야지. 여튼 지훈아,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몸 잘 챙기고 있어라. 어, 또 연락할 테니까. 알았지? 음, 그래. 나 먼저 갈게. 안녕, 지훈이 안녕. 먼저 갈게. 안녕.